안녕하세요, 투자꾼입니다. 마흔아홉 번째 영상입니다. 어, 다시 한 달 만에 뵙습니다. 그 지난 영상에서 좀 소통을 하자, 좀 댓글 좀 달아달라 했는데 어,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게 전혀 없었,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푹 쉬었습니다. 어, 쉬는 동안에 이제 어벤져스도 보고 일본 여행도 다녀오면서 이 엔터주, 그리고 오티티 사업, 컨텐츠, 그리고 항공업, 여행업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을 다시 한번 내렸어요. 뭐 그것은 뭐 시간 관계상 저 혼자 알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장을 한번 쭉 보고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일단은 국내 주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한 달간 폭락했습니다. 이렇게 환율이 폭등하고 이런 상황이 오히려 국내 주식의 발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금 모아서 극복한 게 아니에요. 환율이 높으니까 우리나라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살아난 거죠. 수출 기업이 살아난 겁니다. 이천구 년에 기아차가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리먼 사태가 터지고 안전자산인 엔화는 계속 올라서 일본차는 비싸지는데 우리나라 원화는 폭락하니까 한국차가 싸졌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내 차가 어, 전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기아차가 살아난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 경쟁력이 살아나는 거죠. 더욱. 음, 이게 일희일비하지 말고 회사를 믿고 투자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알려드렸던 폭락장에서 돈 버는 법 있죠. 미국의 에스앤피랑 나스닥이 떨어지면 인버스를 사시라. 사월에는 그 전략이 통하지를 않았어요. 전략이 통하지를 않은 게 아니라 그 전략을 쓸 수 없었죠. 왜냐면은 미국이 올랐으니까 인버스를 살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오월에는 이 전략이 잘 통했죠. 미국이 떨어질 때 인버스를 사니까 국내 주식이 폭락해서 인버스로 수익을 상당히 봤죠. 이 전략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손실을 줄이는 겁니다. 일부 사서 손실을 줄이는 거고, 뭐 인버스로 돈을 벌어야겠다, 이걸 몰빵해야 되, 되겠다, 뭐 그 정도로 비중을 키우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달러 자산을 볼까요? 얼마 전에도 이제 어벤져스 글을 쓰면서 디즈니에 대한 얘기를 다시 했죠. 일 년 동안 환율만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주식도 엄청 올랐죠. 배당도 엄청 받고. 어, 항상 말씀드렸죠. 달러 자산에 투자하시고 선진국 증시에 투자하시라. 우리나라 위험자산, 신흥국 증시. 음, 여러분이 뭐 국내 주식을 잘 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실생활에서 보이니까. 근데 잘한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거든요. 예. 뭐 이게 미국 주식에 대한 얘기는 뭐 작년에도 환전 못한 사람이 올해 하겠습니까? 환율이 이렇게 올랐는데 더 이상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거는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이건 유튜브에서는 처음 말씀드리네요. 예, 전자화폐. 블로그 시절에 글 보시던 분들은 아셨을 텐데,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일부 비중을 항상 투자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투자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유튜브에서는 왜 말을 안 했냐면은, 어, 뭐 아직 뭐 팬층도 두텁지가 않고, 어, 초, 초장부터 이런 말을 하면 사기꾼 소리 듣기 딱 좋잖아요. 그래서 말을 안 했는데, 어, 제가 자, 지난달에 이렇게 다시 비트코인, 이더리움 보시라고 글을 썼고, 지금 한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음, 이거는 그냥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는 만큼 보입니다. 네. 여러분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돈을 못 버는 거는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네. 근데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하면, 어, 이런 시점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 있어요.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또 뭐 한 달 후에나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